시뮬레이터 그거?
게임, 게임,
그거 평양님이 만든 건데, 평양님.
그러니까.
어.
나 최초야, 나.
근데 현준, 아, 덕사는 그것도 모르고.
아, 알아.
알았어?
어.
알았어?
제약사 이름이 나오잖아.
알겠어.
야, 나 이거나 해야겠다. 나 이거 회오리 마스터 되는 거야.
이거
아, 빨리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
아,
야, 일단 일반 워로드 해야지, 이런 거지. 너 좀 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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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멀어.
덕사는
아니야, 안 맞는 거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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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이버 검색해도 된다. 네이버
아,
나,
나,
뭐지? 아, 아니, 이렇게 일반 모르고 그래야지. 이런 건 좀 그런데.
근데 덕사야,
왜?
그런 걸 잘해야지 고수라 판별을 받는 거야.
뭐 개소리야.
응, 맞아.
빨리 들어가. 빨리 들어가라고.
잠깐만, 널려.
빨리 들어가. 빨리 들어가라고.
뭐야, 어딨어? 짤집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아, 왜
빨리 들어가 좀. 왜 이렇게 네가 털었어?
너 터져가지고 계속 하기만 하고.
그러니까. 응?
아, 이거 응애 씨가 먹는 거다. 이거 장난 이거.
야, 월요일 또 워로브를
너 야루가 개, 이거
야, 야르케인데 이 타워 유튜버가 만든 거야.
아, 무슨 유튜버인지는 난 몰라.
닉네임 유튜버야, 이 사람 제작자 이름이.
어?
어,
어렵다.
이거 지름길 가능? 난 가능.
나도 가능이야.
어, 불가능이었어.
가능,
오!
이지?
나 가능했는데.
지름길 이지?
재밌게 겁나 이지해.
지름길
덕사를 꼴등으로 할까?
개소리야.
뭘까?
너 이거 지금 이것도 못 깨고 있잖아, 생각해보면.
아니, 나 많이를 못 가. 나 많이 못 가.
형, 이거 왜, 이거 지름길인데 야외야. 해봐라. 해봐라.
예!
아이, 진짜, 아니, 자꾸 마우스가 안 움직여.
야, 이지한데? 이지한데?
아니,
마우스를 바꾸세요.
아, 9만원짜리야.
이거 외출이거든? 외출인데 여기 지름길 있어. 빨리 와봐. 방금. 거기 넘으면 외출이 있는데 한번 해봐.
잠깐만. 내가 2등으로 하고, 덕사를 몇 등으로 할까?
꼴등, 꼴등.
꼴등, 오케이, 꼴등.
아이, 나 마지막에 자꾸, 자동 점프.
아, 거기
그런 변명은 얘기하지 말어.
아,
그런 변명은 통하지도 않아.
한 개당 하나, 한 개당 하나. 한 개당 하나로 해, 그냥. 한 개당 하나.
하나, 둘, 아.
아니, 마지막에 자꾸 걸려.
하나, 둘, 셋. 아! 아쉽다. 하나, 하나. 아, 이거 이상한데?
아니, 야, 진짜 마지막에 걸려.
하나,
영상 봐봐, 영상. 야, 영상 올리면 너 봐봐.
하나, 둘, 아!
어, 가졌다.
하나, 둘, 셋.
야, 빨리 와.
아! 아쉽다! 하나, 아, 미안하다.
빨리 와. 리얼.
하나, 둘, 셋. 왜 마지막에 안 되는 거야?
말끼는 여기 왜 회오리가 있어? 이거 워터타운데.
봐봐, 봐봐.
있을 수도 있지. 그럼 아파트 월드는 왜 있어? 야, 그럼 회오리 타워에, 야, 적세.
둘, 셋.
그럼 회오리 타워에 월업은 왜 있어?
다 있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월업 타워도 회오리가 있는 거지.
아, 이 타운 다르잖아.
어려운 짧지가. 그럼 회오리 타워라 했는데 왜 월업이 나오지?
아이,
아, 빨리 와.
어?
아, 네.
미안해. 좀 빨리 좀 갈게. 나 빡게 할게.
아니, 빨리 와.
아, 노잼이잖아.
아, 너가 못해가지고 노잼이라는 거 봐. 와.
아, 유튜브 음성 까네?
아니, 생각해보면 맞잖아. 네가 못하면 자꾸 다 노잼이라 하잖아요, 선생님.
아이, 아이, 아니, 마지막 이쪽 걸리는 게.
셋. 아, 오. 어, 딱, 하고,
너 잘했잖아.
다,
태양아, 너 이거 잘 깼었잖아.
아, 그냥 내 이름 공개할래, 이씨.
응, 깼어.
채영이야.
에?
아, 진짜 피지컬이 존나 안 돼. 존나 말도 안 돼. 아, 피지컬이 레벨이 안 돼. 아, 레벨이 안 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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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너. 존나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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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스피드 드런 나한테 들어와.
이상해.
싫어, 싫어. 우리 이거 해야 돼.
아, 안 나해.
이거 해야 돼. 이래야지 서열을 가릴 수 있거든.
그리고 speedrun.
누가 더 뭐라고 했잖아.
아니!
우리의 자존심이 걸린 문제야.
아, 노잼이다.
늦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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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늦어. 늦어든 무슨? 아, 미친놈.
망할게!
막혀야 돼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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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, 비즈까지 들어버리고.
안 돼.
파리바게트.
내가 응애보다 빨리 깨야 돼.
파리바게트, 파리바게트!
우리는 워럭 고수들이야. 우리 워럭 고수의 지금 자존심이 걸린 문제라고. 이런.
이, 원래, 뭔데?
우와.
와, 나 최초야!
아, 형 거기서 기다려줘, 양심 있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거기서 기다려줘. 거기서 기다려줘.
야, 이렇게 했는데, 이렇게 1등 된다고 좋은 건 아니야.
에?
좋은 거야.
무슨 소리야.
그 워럽으로 깔보면 안 되거든. 그 서열 1, 2한테.
아니야. 형 먼저 가.
아, 왜 이렇게 했는데, 나 워라밸 노질 못해.
국광이 형 먼저 가.
나 마스터랑 킵 떠가지고 손이 너무 아파.
왜?
먼저 갈게. 에이, 최대한 빨리 가볼게. 안 돼!
야, 내가 지금 이거 깨잖아? 나 너무, 야, 유튜브에 비겁하다고 난리 칠 거야.
뭔 개소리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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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했는데, 이게, 야, 영상 보는 사람들한테, 야, 영상, 이거, 시청자들 한 명한테 이거 고수가 있을 거야.
고속 복수요?
고수가 겁나 많아.
에이, 그래도 양심 있게 기다려줄게, 응애야.
응? 그럼 지름길 쓰고 댕겨야겠다.
뒤지고 싶냐?
와, 욕 쏜다.
<laughs>
와, 욕 쏘는 거. 와, 진짜 유튜브에서 많게.
나 욕 안 썼는데, 욕 안 썼는데, 삐 처리했는데, 삐 처리, 삐 처리, 삐 처리 했는데, 삐 처리 했는데, 삐 처리 했는데, 삐 처리 했는데, 이거.
야, 뒤, 무슨 소리야. 나 안 할 건데? 나 할 줄 몰라, 삐처리.
네! 셀프로 삐 처리를 했다고, 셀프 삐 처리.
무슨 소리야, 못해. 지금 영상 지금 올려줄 거야, 거야.
셀프 삐 처리. 내가 만약에 C 땡땡 이게 바로 셀프 그거 삐 처리지.
저 여기서 또
나 그거 했다고. 그런 거 했다고.
무슨 소리야.
응, 맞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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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유튜브 논란 되겠다, 가만.
간다!
김게임맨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제발 떨어져. 제발.
내 나네.
아, 그럼 너 서열 2등으로 해.
나?
응.
무슨 소리야? 그래도 깰 거야.
너 안 한다며, 너 안 한다며, 너 안 한다며, 너 안 한다며.
이렇게 했는데, 나,
수고.
왜 이렇게 했는데, 짧은 게 아니고 긴 건데? 짧은 게 아니고 긴 거잖아.
그럼 마지막이었는데 못함.
아, 쉽다.
아니, 뭐야. 갑자기 걸려.
근데 나 최초야.
손 너무 아파.
아니네?
태초 아닌데, 태초 아닌데, 태초 아닌데.
다행이다.
젠장 에이스 이 공격은 대체 뭐냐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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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나 방금 최초 방금 위험했다.
위험했어, 너 위험했어.
아니, 내가 형도 봤지?
나 봤어.
아, 나 걸쳤어, 나 걸쳤어.
떨어져! 떨어지라고!
야, 메로!
그래, 우리 공동 1등 하자. 공동 1등. 내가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네?
제안을 한번 하자. 내가 여기서 한 번에 빡 깨면 우리 공동 1등 하는 걸로, 오케이?
오케이, 그 대신 1트야, 1트. 마지막.
아, 연습 좀 하고, 연습 좀 하고. 오케이, 됐어.
아, 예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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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 조회수 안 나와, 이런 거 하다가.
저건 없어.
야, 이런 거 하면 조회수 안 나와.
내 채널 아니거든.
됐어.
노가다 같은 거 하면.
내 채널 아니거든.
그래서 내,
야, 잠깐만, 너 떨어졌잖아, 생각해보면.
아, 형,
누구?
떨어졌다! 다시! 다시 서열 달리기! 서열 달리기는 다시 시작됐다!
형, 다,
네가 떨어졌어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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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다 깨면 세경이 리아다. 모두 다.
나 이미 다 깼어.
어.
아, 형 그냥 최초 와가지고 우리 speedrun 하자. 누가 더 빨리 가.
오케이, speedrun, speedrun. さよなら僕の baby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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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니가 들어가.
덕사야, 너도 같이 할래?
왜? 뭐라고?
speedrun 할 거라, 여기.
뭐라고?
덕사야, 같이 할래?
뭔데?
여기에서 speedrun 할 거임. 일단 하자.
오케이.
기다려봐.
끼요, 시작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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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peedrun? 아, 아니, 뭐야, 아니, 뭐야. 나 이 speedrun 말고, 이거 앞으로 가는 speedrun 하는 줄 알고 좋아한 건데. 아,
그건 좀 이따 해줄게.
이거 있잖아, 달리는 거.
오케이, 오케이. 2차, 그건 2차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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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이런 거 한다고 그래서.
너무 재밌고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형 왜 거기서 못해?
개빡겜.
개빡겜, 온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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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안 돼. 아, 됐다. 제발, 제발.
나 지금 최초야.
왜?
어?
태초다.
아, 형도 최초야?
아, 나 태초야. 안녕, 나 태초야.
어떻게 하다 최초됨?
제발 떨어져!
뭐 춤풍 스킨. 아,
제발 떨어져.
어딨어, 어딨어, 어딨어?
<laughs> 떨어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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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졌지.
맞아!
<laughs> 몽키 루피.
아니야. 안 떨어졌어, 사실.
보여드렸어.
나 지금 마지막이야, 수고.
어, 끝났어?
어, 끝났어.
어? 벌써?
어.
어, 설마.
레알 깼는데? 이지?
내가 여기서 깨면 공동 서열 1위 하는 거 어때?
아니야. 아, 그럼 딴 차 깨기.
스피드 그러니까.
2차. 2차.
어? 2차?
어, 2차.
뭔 2차?
오케이?
뭘 2차를 깨?
2차 점프맵. 공동 되면은.
어?
빨리 와. 나 이미 깼어. 아, 이제 하나 이것도.
근데 꼴등이 워럭 잘한다 하면 안 돼, 생각해보면. 나도 어느 정도 너한테 비빌 순 있어.
나도 나한테,
사실 실력 봤지? 나 어느 정도 너한테 비빌 순 있어.
어, 그러니까.
아, 왜 떨어져? 아, 왜 떨어지는 거야?
그러니까 워럭 모럭 얘기해도 막 까불어도 된다는 소리. 근데 진짜 덕사는 안 돼.
무슨 소리야.
덕사는 진짜 나한테 실력 겁나 안 돼.
야, 그 너네들은 나 한나 아예 못하잖아. 한나, 나,
그러니까 하다 내가 그냥 꼴등 좋게 왜? 뭐 어쩌게.
아, 왜 죽는 거야.
근데 요즘 한마 노잼이긴 해.
근데 맞는 말이긴 해. 요즘 그 인기수가 떨어졌긴 해.
와, 엄청, 인기 엄청 떨어졌어. 100명이야.
100명 이거 아, 그 라이벌에 비하면 아니야.
라이벌 지금, 아니, 내가 라이벌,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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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게인데. 그냥 알겠는데.
PC 아니면 라이벌 아니면 고PC 아니면
한나가 어떻게 유명해지냐.
아니, PC는, 아니, PC는 90만 명 했었어.
무슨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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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는데. 말이 되는 말을 해라. 아, 야, 한나는 별로 안 만들어준 사람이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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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나는 1년밖에 안 됐을걸? 1년 아니면 2년밖에 안 돼가지고.
무슨 소리야. 나 3년인가 2년 전에 했어, 이거, 한마.
알겠는데. 아이, 한나가 이렇게 유명해지진 않았잖아. 한나 어떻게 유명해, 뭐, 한국 마크인데.
한마 1년인가 2년 전에는 막 맨날 100명씩 했는데.
응? 말이 얇게 크래프트는 못 이겨.
아니, 그게 아니라, 형, 형, 아니, 리덕사, 형.
블록헤븐은 진짜 못 이겨 얘들아.
나 진짜 인정할 거 말해줄게.
음.
아니, 저거 한마 1년인가 2년 전에는 무조건 100명
어.
야! 응애야, 너가 1등 해라.
어?
너가 1등 해라.
어, 또 공동?
해야지 좀.
공동? 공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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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동.
공동 1등 할까?
어디?
공동 1등 할까?
방금 형도 그거 했잖아. 방금 형도 마지막까지 공부했잖아.
그러네.
야, 이렇게 점프맵 공동도 만들래? 점프맵만 하면 공명. 공동.
야, 우리, 야. 아예, 응애야, 이제 나와. 우리 팬케이크 월음 난이도 하게.
아, 오케이.
팬케이크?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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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덕사야, 니는 우리한테 안 돼.
왜? 왜?
니는 우리한테 월업 안 돼.
마스터한테 갈려가지고 막.
아, 맞다. 나 여기 30 넘게 갔어.
아, 나 여기 40 넘게 갔었는데, 씨.
야, 이렇게 했는데, 나 오늘 시작한 거임, 이 게임.
어, 나 43이야. 근데 여기가 너무 어려워.
어, 잠깐만.
야, 이렇게 했는데.
오케이.
야, 이게 응애 말게 있겠는데, 야, 응애 점프맵은 못하는데, 월업은 아니, 월업은 잘해.
어려운 기술도 난 인지해야 돼. 이런 월업타운 같은 거 겁나 잘해.
걔 점프맵은 아예 못하거든?
응.
그런데 월업은 엄청 잘해.
그거 알아? 나 회오리 왜 잘하는지 알아? 워러 때문에.
야, 야, 이렇게 헤어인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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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, 야, 어,
아니, 왜 이렇게 워러
덕사야,
그러면,
못해?
너 어느 구간이야? 24야? 24면 나 금방 갈게.
나중에 나 오늘 시작한 거임. 방금 시작한 거야.
어, 나도 방금 시작했어. 내 부계로는.
나 이 게임 흑우였는데, 지금 북이어가지고 흑우가 아니야.
나 33.
너 이거 밴당? 그 찐게 밴당했었다 했지.
어.
난 땅 깨는 게 할까?
아, 요즘,
아니,
이거 재밌잖아. 이거 우리 타워잖아.
그래, 오랜만에 마크 하실?
이렇게 막 하나서?
뭐 실제 마크 말하는 거요?
어.
어,
근데, 아, 뭐가, 아, 근데 나 못하지? 분명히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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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양아, 아, 아예, 태양아, 너도 마크 있잖아. 마크 해.
나 마크 없는데.
아, 마크 없어?
없어.
마크가 없다면서 마크 재밌지, 이거 뭐지? 그때.
마크 내가 해본 적 있어가지고 그 정도로.
지금 마크가 없어.
아, 그냥 워럽하면 되는 건가? 어. 덕사야,
왜,
너 지금 내가 쫓아가고 있다.
어,
몇인데 다들?
나 방금 시작해가지고.
나 20. 나도 방금 시작했어. 근데 난 지금 덕사를 따라가고 있어.
아, 뭐야, 이거 왜 안 돼? 야, 야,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?
아, 이거? 이거 그 워로 타고 뒤로 올라가는데.
어, 되네.
아니, 여기가 좀 어려웠지. 아, 나 때문에. 아이?
이거, 야, 야, 아, 이거 좀.
아이, 다시 와.
둥둥, 둥둥.
응. 나 덕사 따라잡고 있거든?
아, 어, 어. 아, 왜 안 돼?
근데!
또 뒤로 가는 거야?
너 뒤로 가는 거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알아먹겠다. 아, 뭐야.
어!
아, 짜, 야, 옆으로 가지고 못해.
그러면 분명히 있어야 돼.
나 이거 어떻게 40까지 갔지? 아니야?
너 밑에.
사람들이 이렇게 못 찍어. 그냥,
어.
나 여기까지 간 건 처음이야.
어디야?
찐개로도.
진짜.
이렇게 나 찐개로, 나 찐개 여기까지 못 갔어. 나 찐개는 한 21밖에 안 갔을걸?
그래! 됐어. 어!
옆으로 가야 되는데, 야, 자꾸 일자구로 가. 일자 여기로 가.
어디로 가야 돼? 아, 여기로 가야 돼?
아이, 뭐야.
이륙, 이륙,
아니, 빡이야.
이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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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륙. 아, 나 지금 덕사 따라잡고 있거든?
진짜.
너 지금 29야?
여기에서 여기
덕사의 답이 29라고?
아니, 자꾸 옆으로 와. 실수를 많이 해.
뒤로, 뒤로 가고, 이렇게 좀 많이 올라가고 뒤로. 끝까지 올라가. 어,
어,
그런 30이야. 뒤로 가야 돼. 이거 맨 위로 가고 뒤로 가야 돼, 지금. 이렇게, 이렇게.
오, 됐다, 됐다, 됐다.
여기가 위험해. 어디가, 뭐야. 근데 솔직히 이거 질러는 거, 겁나 세게 하는데,
무료 건너뛰기.
아니, 점프도 쉽게.
사용.
뭐, 내가 뭐 모르지?
어.
아, 모르겠네. 아, 무슨 게임 하지? 이 게임 해야겠다. 아, 핵하는 게임 재밌겠다. 핵하는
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?
아, 아, 오!
아니, 지가 못하면 계속 노짐노짐 이러고 있어.
아이, 무한점프 여기 점프맵 하고 있었어.
그럼 여기 네가 하든가 같이.
몇 게임 하려고. 계속하면 이거.
어,
시청자들이 재밌어요.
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딱 하고, 뭐,
야, 편집이나 해야겠다, 편집.
하고, 이거.